지갑을.
이 시험은 그냥 실력 테스트를 위한.
자, 노란 입은 학생.
저기 얘들아, 거기서 너희들 좀.
야! 힘내 부채가. 야야, 너네들 그거 알아?
같이 받는 건 불공평하다고 생각해요.
엄마가 운영위원이면 편하게 할 수 있는
안 내고 산 거구나.
같이 우리 감사의 박수.
정리 끝났으면 그만 가도록 해.
그냥 와라.
그냥 와. 잘해줄게.
사랑해 널 사랑해.
저 잡일 등에서
다 같이 하는 거니까 후딱 해치워버리자.
콜?
어? 아. 야야, 마녀 딸랑이들은 가게 내버려 둬라. 쟤들이 친구를 알겠냐?
그래, 가라 가. 뭘?
뭐?
얘들아, 우리 청소 빨리 끝나고 과일 빙수 먹으러 가자. 3만 청소 사람을 위해 내가 쓸게.
야, 이 교실 우리만 쓰냐? 니들도 같이 쓰는 거잖아.
이왕 이렇게 된 거 마녀한테 제대로 한번 개겨보는 게 어때?
어떻게?
응?
아닐까?
니들이 썼으면 니들 안 하고 그냥 가시겠다.
진도도 꽤 빠르고.
한다.
뭐? 짜증. 장난하냐?
아, 신랑 치든가. 내가 내 소리 들으시네.
야, 비켜.
아, 그러게나 나도 갈란다. 내일 일은 내일 생각하자. 가자. 가자. 뭔가?
넌 어떻게 반은 제대로 찾았?
한국.
쓰고 싶어서 썼냐? 시켜서 할 수 없이 쓴.
들은 최하 점수를.